환영합니다. 최고의 명품 코인만 골라드리는 이사장입니다. 우리나라의 독립기념일 삼일절 잘 보내고 계실까요? 저희는 지금 이 순간에도 수익을 챙기고 있는데요. 집중해서 따라오세요. 이월 이십오일에 잡아드린 세타 토큰 약 천칠백칠십오 원 부근에 타점 잡아드렸죠. 잡자마자 바로 다음 날부터 급등 쏴주면서 팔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죠. 잘 보세요. 이월 이십팔일 엊그제부터 현재까지 챙겨드린 실시간 수익률 공개할게요. 아이오에스티 칠 퍼센트, 비트코인 골드 십삼 퍼센트, 메탈 이십일 퍼센트, 아이오타 칠 퍼센트, 셀로 사십 퍼센트, 스톰엑스 칠 퍼센트, 그리고 바로 어제죠. 디센트럴랜드 삼십오 퍼센트, 에이브 십이 퍼센트, 솔라나 이십구 퍼센트, 테조스 사십 퍼센트, 보라코인 십오 퍼센트, 아이오에스티 십이 퍼센트, 스톰엑스 십이 퍼센트까지 총 이백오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단 삼 일 만에 챙겨드렸습니다. 남들은 쉬고만 있는 휴일마저도 정보방에서 함께 따라오고 계신 분들은 시장 졸업의 기회를 한 걸음씩 다가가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 주봉 차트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기록하고 있죠. 정보방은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지금이라도 편하게 들어오셔서 앞으로 다가올 반감기 불장 저와 함께 꾸준한 수익 안전하게 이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삼일절에 수익 바로 챙겨갈 종목 공개할게요. 이더리움 클래식입니다. 제 포트폴리오 보시면요, 현재까지도 들고 있는 코인인데요. 추가 급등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빠르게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꼭 눌러놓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우선은 여러분들 한눈에 보기 쉽도록 추세선을 미리 그어드렸습니다. 제가 이렇게 색칠까지 해놨는데요. 전형적인 대칭형 삼각 수렴이에요. 자, 근데 이미 상단 추세선을 돌파한 상황인데 왜 보여드리냐면요, 지금부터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니까 잠깐만 집중해서 잘 따라오세요. 이 대칭형 삼각 수렴의 특징은 수렴의 끝부분에서 이제 정해진 방향으로 큰 변동성을 보여주게 된다고 말씀드렸죠. 자, 지금의 이더리움 클래식 같은 경우에는 상방으로 방향성이 정해진 뒤에 단기간에 거의 이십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지지 및 저항과 전체적인 추세를 나타내는 이동평균선들이 있는데요. 순서대로 빨간색은 오 일, 파랑색은 이십 일, 노란색은 육십 일, 주황색은 백이십 일 이평선들인데 정배열되어 있죠. 이 말은 즉 앞으로 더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다고 반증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누누이 강조드리는 아래쪽 거래량 또한 시가총액이 굉장히 큰 종목임에도 꽤나 활발한 편입니다. 보시면 거의 육조 원에 가깝죠. 여기서 포인트예요. 차트를 조금 더 넓은 주봉 스케일로 보겠습니다. 제가 추가적으로 패턴을 하나 더 그어드릴 거예요. 자, 지금 보이시죠? 모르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간단하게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이 패턴은 피보나치 되돌림이라고 하는 패턴인데요. 저점과 고점 사이에 발생한 반등과 반락을 통해서 어디까지 오르고 내릴지 예측할 때 사용하게 됩니다. 지금 이더리움 클래식 주봉을 방금처럼 피보나치 되돌림 상으로 보았을 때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은 바로 영 점 삼팔이 구간과 영 점 육일팔 구간이에요. 자, 우선은 이십이 년 칠월 십팔일 이때 보시면은 잘 보세요. 영 점 육일팔 구간을 돌파하고 나서 고점까지 엄청난 폭등을 보여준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긴 조정이 일어났죠. 네, 그렇게 영 점 칠팔육 구간까지 깨지면서 이 아래쪽에서 계속 횡보를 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다가 작년 말부터는 서서히 거래량이 쌓이면서 올해가 시작되자마자 영 점 육일팔 구간을 거쳐서 영 점 삼팔이 구간까지 단기간에 엄청난 양봉 거래량과 함께 폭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번 주도 영 점 삼팔이 구간을 테스트하고 있죠. 여기서 포인트입니다. 집중하세요. 보통은 영 점 오 구간과 영 점 육일팔 구간이 가장 반등이 나오긴 하지만 영 점 삼팔이 구간은 더더욱 무시할 수 없습니다. 자, 재작년 이십이 년도에 칠월, 팔월 캔들만 보시더라도 고점을 갱신하고 나서 조정 당시에 강력한 지지선으로 작용해준 모습 보이시죠? 한 번 더 반등하고 나서 내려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윗꼬리만 달린 영 점 삼팔이 구간 캔들을 이 몸통으로 돌파를 해주면서 쌓여있는 막대한 거래량까지 소화를 하게 되면 전고점 육만 원대까지는 그냥 우습게 넘길 겁니다. 제 개인적인 관점으로는 일단은 구만 원까지는 좀 중기적인 목표로 보고 있어요. 하지만 실시간 대응의 영역이기 때문에 절대 혼자서 위험하게 하지 마시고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는 정보방에 오셔서 시장 상황별로 자세한 대응법과 매도 타점 함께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정확한 근거와 타점을 기반으로 투자에 나선 결과 정보방에서는 지금 보시는 수익을 저뿐만 아니라 모든 분들께서 함께 이어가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정보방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빠르게 들어오실 수 있고요. 이번 연휴에도 저와 함께 수익 챙겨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백화점의 이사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